네, 안녕하세요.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이입니다. 예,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진매트릭스입니다. 진매트릭스 수급 보시겠습니다. 수급 보시게 되면 오늘 일단 거래량이 좀 감소하면서 좀 밀렸어요. 그리고 이제 이쪽에서 누적 수급이 개인이 갖고 있는 상태에서 개인이 또 들어왔다. 수급상으로는 일단 이쁜 모양은 아니다. 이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, 요거는 이제 이 상한가 쳤다 밀렸을 때 요나 읽어드렸을 때 좀 밀릴 수 있다라고 가정을 말씀드렸는데, 그까지 이제 밀렸고 이제 살짝 rebounding이 나온 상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십일월 이일날 이걸 드렸으니까 요거 날짜만 좀 바꾸겠습니다. 날짜 바꾸고, 저는 만 천육백 원을 이탈하지 말았어야 된다라고 생각했는데 만 천육백 원을 이탈했어요. 그럼 요 상승의 목표치는 일단 없어진 거예요. 그 다음에 이제 요런 식으로 지금 에이비씨로 빠진 자리잖아요. 이렇게 이렇게 눌렸고, 이렇게 이제 에이비씨로 빠진 상태에서 rebounding이 나왔기 때문에 현재 상태에서는 요 전고점도 있지만 요 구간을 넘어가는 게 중요해요. 구간을 만 천팔백오십 원 요 구간이 일단 저항이 되고, 이 상한가가 일단 저항이 되겠죠. 그리고 하락 추세선을 그으면 요렇게 나오기 때문에 현재 상태에서 rebounding은 여기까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여기를 강하게 넘어가야 된다. 그리고 이 전고점을 넘어갈 때, 여기를 넘어갈 때는 매수 관점 볼 수 있겠죠. 그리고 여기서 이제 현재 상태에서 이제 한 번 더 빠지게 된다면, 한 번 더 빠지게 된다면 요게 이제 없어진 거, 뭐 목표치 준 거니까 없어진 거잖아요. 한 번 더 빠지게 되면 rebounding의 크기가 어디까지 나올지 모르겠지만 여기서 이만큼 내려왔고 현재 상태에선 요렇게까지 내려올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. 그러니까 rebounding이 이렇게 더 크게 나오면 이렇게 올리시면 돼요. 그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릴게요. 만 오십 원대까지도 일단 밀릴 수 있다. 그리고 만 천팔백오십 원 안착하는 게 중요하고, 그 다음에 저항은 여기 만 이천오백 원을 안착해야 여기서 이렇게 끌어올리는 N자형으로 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. 진매트릭스는 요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